샬롬, 지구촌 열방을 위해 함께하는 중보기도입니다. 오늘은 이란 정부의 심각한 기독교 박해에 대해 나누고 이란의 교회와 성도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이란 정부에 의해 교회가 폐쇄되고 목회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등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란 수도 테헤란에서는 하나님의 성회 교단에 속한 한 교회가 폐쇄되어 출입이 금지된 상태입니다. 이란의 하나님의 성회 교단 수장인 하이크 호브세피안 주교는 이란의 종교 자유를 위해 투쟁하는 대표적인 인물인데요. 그는 이슬람에서 기독교로 개종했다는 이유로 사형 선고를 받고 수감되어 10년간 옥중 생활하던 다메흐디 디바즈 목사의 석방을 위한 국제적 캠페인을 주도하여 디바즈 목사가 석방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디바즈 목사가 석방된 지 며칠 만에 하이크 주교는 실종됐고 이후 가슴에 여러 차례 칼에 찔린 채 시신으로 발견됐습니다. 또한 디바즈 목사도 석방된 지 5개월 만에 카라지라는 숲에서 시신으로 발견됐습니다. 이란에서 기독교 지도자들에 대한 박해는 끊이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란 정부에 의한 기독교 박해로 고통하고 있는 이란 교회와 지도자들 그리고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란 정부의 기독교 박해로 이란 교회와 목회자뿐 아니라 성도들이 큰 어려움을 당하며 많은 희생자가 발생하고 있음을 주께서 보셨사오니 주님의 능하신 손으로 이란을 다스려 주사 이란의 교회와 성도를 지켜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이란 정부에 의해 공식적으로 인정되었던 테헤란의 한 교회가 폐쇄되고 성도들은 예배할 교회를 잃어버렸습니다. 목회자들이 실종되거나 살해당하면서 이란의 교회는 소중한 영적 지도자를 잃고 있사오니 주께서 이란 교회에 은혜를 주옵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이란에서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더욱 강화되고 있음에도 이란 교회가 성장하며 기독교로 개종하는 무슬림이 놀랍도록 많이 일어남에 감사드립니다. 이란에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모든 영혼이 구원을 얻도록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나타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